유튜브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격증TV 개국 인사를 드립니다. 저는 채널 운영을 책임지고 있는 알렉스 김 알쌤이라고 해요. 인생 70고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인생은 70까지 사는 것이 드물다는 말이죠. 그러나 이제는 100세 시대가 되어 더 이상 그런 말은 어울리지 않게 되었죠. 저도 70이 다 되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취득해온 70여 개의 자격증에 대한 취득 노하우와 에피소드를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. 자격증TV는 새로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보다 알찬 정보를 제공하고 기존의 자격증 소지자에게는 좀 더 새로운 트렌드를 전해드리는 뉴미디어 시대의 동반자로서 여러분들과 같이 지식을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저희 채널을 통해 인생의 새로운 목표를 정하고 미지의 직업에 도전하는 많은 분들이 큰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울러 채널 구독을 통해 수시로 저희들과 만났으면 하는 바람 또한 전해봅니다.
그럼 또 만나요.